질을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다가 다시 사용해야 한다면 질에도 재활치료가 필요합니다. 질 재활치료 중에 가장 장점이 있는 것이 질 레이저 치료입니다. 나이에 따라서 호르몬 상태도 다르고 혈액순환도 다르고 질의 탄력도 다르기 때문에 그 여성의 질 상태에 따라 질 레이저 종류나 시술받아야 하는 시간과 간격을 정하게 됩니다. 만약에 미국이나 캐나다와 같이 해외에 사시는 여성들은 적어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유지되는 질레이저 시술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고 병원에 자주 올 수 있는 경우는 저렴한 질레이저 시술을 선택해서 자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질레이저가 유지되는 시간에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질레이저를 시술했을 때 나오는 열의 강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열이 강할 경우 질점막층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래 유지됩니다. 질의 레이저는 열의 강도가 높아지면 질의 heat shock protein을 자극해서 콜라겐 재생에 도움이 되는 원리이고, 그래서 열의 강도가 아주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